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통장에 들어와야 할 돈이 국가 금고에 잠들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농담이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적게는 몇만 원, 많게는 수십만 원, 심지어 100만 원이 넘는 돈을 받지 못하고 계실 겁니다. 실제로 작년 한 해에만 전국에서 수천억 원의 환급금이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환급금이 있는지 몰라서, 찾는 방법을 몰라서, 복잡할 것 같아서, 바로 이 세 가지 이유로 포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몰랐던 숨은 내 돈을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째, 어떤 환급금이 있는지, 둘째, 어떻게 조회하는지, 셋째, 어떻게 신청하는지, 넷째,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이 네 가지를 완벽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생활을 함께하는 든든백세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저희 어머니께서 문자 한 통을 받으셨습니다. 국세청에서 온 환급금 안내였는데요. 처음엔 요즘 스미싱이 워낙 많으니까 사기인 줄 아셨대요. 그런데 확인해보니 진짜 국세청 공식 문자였고 무려 13만 원이 찾아가지 않은 채 그냥 놔둔 겁니다. 물론 스미싱도 요즘 너무 많으니까요. 문자 받으시면 절대로 바로 클릭하지 마시고 꼭 자녀분들의 도움을 받아 문의처를 직접 검색해서 찾아서 정확하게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다시 어머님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5년 전에 아르바이트로 강의를 몇 번 하셨는데 그때는 세금이 환급 대상이었던 거죠. 그런데 신고를 안 하셔서 계속 못 받고 계셨던 겁니다. 다행히 국세청에서 올해부터 원클릭 서비스를 시작해서 자동으로 찾아서 알려준 거예요. 이게 특별한 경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에서 수천억 원의 환급금이 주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세청 발표에 따르면 올해 3월에 원클릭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 311만 명에게 총 2,900억 원의 환급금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당 평균 9만 3천 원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4월까지 신청하신 분이 겨우 17%밖에 안 됐습니다.
나머지 83%, 250만 명 넘는 분들이 아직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문자를 못 받았거나, 둘째, 받아도 스미싱인 줄 알고, 셋째, 귀찮아서 미뤘거나, 넷째, 방법을 몰라서 이런 이유들 때문입니다. 건강보험 환급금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매년 1,000억 원이 넘는 돈이 기한 지나서 소멸됩니다. 영영 못 받게 되는 거죠. 특히 어르신들이 병원비를 많이 내시는데 본인 부담 상한액 제도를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이야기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시작 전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실제로 70대 박아무개 씨는 작년 한 해 동안 당뇨 합병증으로 병원을 정기적으로 다니시면서 병원비로 400만 원을 내셨는데 본인 부담 상한액이 250만 원이어서 150만 원을 환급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분도 건강보험공단에서 안내문을 받고 자녀분이 확인해 주셔서 겨우 찾아가신 겁니다. 만약 안내문을 못 받았거나 확인 안 하셨으면 그냥 날아갈 뻔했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명의로 환급금이 쌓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떤 환급금이 있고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금액이 크고 가장 많은 분들이 해당되는 국세 환급금부터 보겠습니다. 국세 환급금이란 세금을 실제로 내야 할 금액보다 더 많이 냈을 때 돌려받는 돈입니다. 어떤 경우에 생길까요? 크게 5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프리랜서나 알바를 하셨는데 소득세를 원천징수로 뗐는데 종합소득세 신고를 안 하신 경우. 둘째, 연말정산할 때 공제 항목을 빠뜨린 경우, 의료비 공제, 교육비 공제 이런 걸 놓치신 경우죠. 셋째, 부가가치세를 중복으로 낸 경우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종종 있습니다. 넷째, 근로장려금이나 자녀장려금을 신청 안 하신 경우. 다섯째, 증여세나 상속세를 더 내신 경우, 이런 경우들의 환급금이 생깁니다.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 중에 은퇴하신 후에도 간간히 일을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강의도 하시고 상담도 하시고 자문도 해주시고 이렇게 벌어들인 소득에서 세금을 3.3% 원천징수로 떼는데 이게 실제로 내야 할 세금보다 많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럼 당연히 차액을 돌려받아야 하는데 종합소득세 신고를 안 하시면 그냥 못 받는 겁니다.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해서 국세청이 올해 3월부터 원클릭 환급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름처럼 정말 클릭 한 번으로 최대 5년치 환급금을 한 번에 조회하고 바로 신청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은 3.3 같은 민간 업체를 통해야 했는데 환급금의 10%에서 20%를 수수료로 내야 했습니다. 10만원 환급받으면 만원에서 2만원을 수수료로 떼는 거죠. 게다가 개인정보도 민간업체에 넘겨야 했고요. 하지만 이제는 국세청에서 직접 완전 무료로 해주는 겁니다. 수수료 1원도 안 냅니다. 개인정보도 안전하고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천천히 따라해 보시죠. 먼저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준비하세요. 컴퓨터 하시는 분은 인터넷 켜시고 스마트폰 하시는 분은 포털 사이트 여세요. 그 다음 네이버나 다음에서 홈택스라고 검색하세요. 국세청 홈택스라고 나옵니다. 그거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하시는 분은 손택스 앱을 다운받으셔도 됩니다. 셋째, 홈택스 첫 화면에 원클릭 환급 신고라는 큰 버튼이 보입니다. 바로 그걸 누르세요. 넷째, 로그인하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공인인증서가 꼭 필요한 건 아니고요. 카카오톡 인증, 네이버 인증, 패스 인증 이런 간편 인증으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많이 쓰시죠? 카카오 인증 누르시고 본인 확인만 하시면 바로 들어가집니다. 다섯째, 로그인하시면 환급금이 있는지 없는지 바로 화면에 뜹니다. 환급금이 있으면 금액이 딱 나옵니다. 2020년부터 2024년까지 5년치를 다 보여줍니다. 환급금이 없으면 대상이 아니라고 나오고요. 여섯째, 환급금이 있으면 이대로 신고하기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그냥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일곱째, 계좌번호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본인 명의 계좌번호 정확하게 입력하세요. 여덟째, 신청 완료됩니다. 정말 이게 끝입니다. 1분도 안 걸립니다. 그럼 언제 돈이 들어올까요? 수정 없이 그대로 신고하신 경우 한 달 안에 입금됩니다. 만약 금액을 수정하거나 공제 항목을 추가하신 경우 2달에서 석 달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세 환급금은 환급 결정일로부터 딱 5년입니다. 5년이 지나면 국고로 귀속돼서 영영 못 받습니다. 예를 들어 2020년에 환급 대상이었는데 올해가 2025년이니까 내년이면 5년이 됩니다. 내년 지나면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당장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50대, 60대 분들, 은퇴 전후로 일을 안 하시다가 다시 간간히 일하시는 분들 꼭 확인해 보세요. 강의 상담, 자문 프리랜서, 알바 이런 소득이 있으셨으면 거의 확실하게 환급금이 있습니다. 자녀분들도 부모님께 꼭 알려드리세요. 부모님이 모르실 수 있으니 직접 확인해 드리시면 더 좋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건강보험 환급금을 보겠습니다. 건강보험 환급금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보험료 환급금. 둘째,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 환급금입니다. 먼저 보험료 환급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험료 환급금은 건강보험료를 잘못 냈을 때 생깁니다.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첫째, 회사 다니시다가 퇴사하셨는데 보험료가 계속 빠져나간 경우, 직장 건강보험에서 지역 건강보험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중복으로 납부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둘째, 자동이체 오류로 두 번 빠져나간 경우. 셋째, 소득이 줄었는데 보험료는 예전 기준으로 계속 나간 경우. 넷째, 피부양자 자격이 됐는데 계속 본인이 낸 경우, 이런 경우들의 환급금이 생깁니다. 보험료 환급금은 금액이 크진 않지만 몇만 원에서 십몇만 원 이 정도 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두 번째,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 환급금입니다. 이건 금액이 정말 큽니다. 평균 235만 원입니다. 어떤 분은 200만 원, 300만 원도 받으십니다. 본인 부담 상한액 제도가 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병원 가면 진료비의 일부를 본인이 부담하죠. 감기 걸려서 가면 3,000원, 5,000원 이렇게 내잖아요. 큰 병으로 입원하면 몇십만 원, 100만 원 넘게 낼 때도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1년 동안 낸 돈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넘은 만큼 돌려주는 겁니다. 상한액이 얼마냐, 소득 수준에 따라 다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50만 원, 차상위 계층은 100만 원, 소득 하위 50%는 150만 원. 이런 식으로 소득이 높을수록 상한액도 높아집니다. 최고가 700만 원 정도 됩니다. 예를 들어 1년 소득이 3천만 원인 분은 상한액이 보통 250만 원 정도인데 1년 동안 병원비로 400만 원을 내셨다. 그럼 150만 원을 돌려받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비급여 항목은 안 됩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항목만 해당됩니다. 임플란트 같은 비급여 성형수술 같은 거 이런 건 제외됩니다. 그리고 실손보험하고는 전혀 별개입니다. 실손보험으로 병원비 받으셨어도 본인 부담 상한액 환급금은 따로 또 받을 수 있습니다. 중복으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 자주 다니시는 분, 지병 있으신 분, 수술하신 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확인할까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컴퓨터로 하시는 분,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세요. 검색창에 건강보험공단이라고 치면 바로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민원 여기요. 개인 민원 환급금 조회 신청. 이 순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로그인 하시고요. 공인인증서나 간편인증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그럼 환급금이 있는지 바로 나옵니다. 둘째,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분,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더 건강보험이라고 검색해서 앱을 다운받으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만든 공식 앱입니다. 앱 열으시고 로그인하시면 메인 화면에 환급금 조회라는 메뉴가 바로 보입니다. 거기 들어가시면 환급금 있는지 금액이 얼마인지 바로 나옵니다. 환급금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계좌번호만 입력하시면 끝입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5일 안에 입금됩니다. 정말 빠르죠? 혹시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로 하셔도 됩니다. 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 1577-1000 2번호로 전화하세요. 상담원한테 환급금 조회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본인 확인하고 환급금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있으면 그 자리에서 계좌번호 알려드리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전화로 하시면 2주 정도 걸립니다. 온라인보다는 조금 느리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액 환급금도 공단에서 안내문 받은 날부터 3년 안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기한 지나면 못 받습니다. 영영 날아가는 겁니다. 국세는 5년이지만 건강보험은 3년이라서 더 빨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본인 부담 상한액은 공단에서 매년 8월, 9월쯤 안내문을 보냅니다. 우편으로 보내는데 이사 가셨거나 주소가 바뀌셨으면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내문 받든 안 받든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여러 환급금을 한 번에 조회하는 아주 편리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정부24 통합조회 서비스입니다. 정부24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공식 민원 포털입니다. 여기서 국세, 지방세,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 통신비, 유료방송비, 이 모든 환급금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죠? 어떻게 하는지 보시죠. 첫째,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정부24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네이버나 다음에서 정부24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둘째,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서비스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거기에 마우스 대시면 이 하나로 민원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거 누르세요. 셋째, 왼쪽 메뉴에 미환급금 찾기가 보입니다. 그거 누르시면 미환급금 찾기 페이지로 들어가집니다. 넷째, 이름하고 주민등록번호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로그인도 필요 없습니다. 다섯째, 미환급금 유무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환급금이 있는지 없는지 바로 나옵니다. 국세 얼마, 건강보험 얼마, 국민연금 얼마 이렇게 쭉 나옵니다. 정말 간단하죠? 여기서 신청까지 바로 할 수 있는 건 국세, 건강보험, 국민연금 이 세 가지만 가능합니다. 나머지 통신비, 유료방송비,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런 건 조회만 되고 신청은 각 기관 홈페이지로 가서 따로 하셔야 합니다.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시간이 많이 절약됩니다. 국민연금 환급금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회사 그만두시고 보험료 정산이 안 된 경우 정말 많습니다. 특히 여러 회사를 다니신 분들, 중간중간 쉬신 분들 이런 경우에 환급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환급금은 발생한 날부터 5년 안에 찾아가셔야 합니다. 통신비 환급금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핸드폰 요금, 인터넷 요금 중복 청구되거나 과다 청구되는 경우 종종 있습니다. 몇만 원 안 되지만 그래도 내 돈이니까 찾아가셔야죠. 통신비는 정부24에서 조회하시고 해당 통신사 SKT, KT, LGU 플러스 고객센터로 전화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유료 방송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이블 TV, 인터넷 TV 요금, 중복 청구 이런 거 확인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가 주요 환급금 종류와 조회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환급금 받으실 때 꼭 주의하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세요. 첫째, 스미싱 절대 조심하세요. 요즘 가짜 문자 정말 많습니다. 국세청 사칭, 건강보험공단 사칭 환급금 있다고 링크 보내는 거 절대 누르지 마세요. 진짜 국세청이나 건강보험공단 문자는 링크를 안 보냅니다. 환급금 있다고만 알려주고 홈택스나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로 직접 오라고 합니다. 문자 받으셨으면 링크 절대 누르지 마시고 직접 홈택스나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확인하세요. 둘째, 환급 계좌는 꼭 본인 명의여야 합니다.
자녀 계좌, 배우자 계좌 이런 데로는 안 됩니다. 본인 명의 계좌만 가능합니다. 계좌번호도 정확하게 입력하셔야 하고요. 한자라도 틀리면 환급금이 안 들어옵니다. 셋째, 대리 신청할 때는 위임장이 필요합니다. 어르신들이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자녀분이 대신 해드릴 수 있는데 위임장하고 신분증 사본 이런 게 필요합니다. 건강보험공단이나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위임장 서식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넷째, 환급금 조회는 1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모르는 사이에 환급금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오늘 확인하셨는데 없으셨어도 내년 이맘때 다시 확인해 보세요. 다섯째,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사기꾼들이 오늘 안 하면 못 받는다고 빨리 하라고 협박하는데 정부 기관은 그렇게 안 합니다. 환급금은 기한만 안 지나면 언제든지 받을 수 있습니다. 천천히 확실하게 확인하시고 신청하세요. 여섯째, 개인정보 함부로 주지 마세요. 환급금 받는다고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이런 거 전화로 물어보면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정부기관은 전화로 그런 거 안 물어봅니다. 꼭 공식 홈페이지에서 본인이 직접 입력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환급금 크게 4가지였습니다. 첫째, 국세 환급금 홈택스 원클릭으로 최대 5년치 조회, 평균 93,000원. 환급 결정일부터 5년 이내. 둘째, 건강보험 환급금 건보공단 홈페이지나 앱 수정됨. 보험료 환급도 3년 이내, 본인 부담 상한액도 3년 이내, 평균 135만원. 셋째, 국민연금 환급금 정부24나 국민연금공단 5년 이내 신청. 넷째, 통신비 유료방송 환급금 정부24 통합조회 후 각 업체별 신청. 조회 방법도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홈택스로 국세 확인, 건보공단으로 건강보험 확인, 정부24로 통합 확인. 주의사항도 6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스미싱 조심, 본인 계좌만 가능, 대리 신청 시 위임장 1년에 한 번 정기 확인, 절대 서두르지 말 것. 개인정보 함부로 주지 말 것. 여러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혹시 모릅니다. 10만원, 20만원, 어쩌면 100만원 넘는 돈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오늘 저녁 식사 후 자녀분들과 함께 핸드폰 하나 꺼내서 10분만 투자하세요. 그 10분이 여러분께 수십만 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미 내신 돈입니다. 찾아가는 건 당연한 권리입니다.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자녀분들께 부탁하세요. 오늘 이 영상 자녀분들께도 꼭 보여주시고 함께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환급금에는 기한이 있습니다. 국세는 5년, 건강보험은 3년, 국민연금은 5년 기한 지나면 영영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바로 지금 확인하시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든든백세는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생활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